이 카카오토 대표 허프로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이십칠 년 경력의 이 자동차 판매왕 출신의 이 카카오토 대표 허프로입니다. 오늘은 바로 눈이 띠용, 진짜 띠용 이 정도입니다. 오늘은 바로 이 중소기업 살리기 무료 PPL 이벤트입니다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 피피엘은 원래 할 때 이 광고료를 받습니다. 그거 유료 광고라고 나오죠. 허프로는 PPL 광고에 있어서 일체 단돈 십 원도 받지 않습니다. 만약에 단돈 십 원이라도 이 받았다면 허프로가 모든 자동차 인생을 끝내고 영상도 다 내리고 이 가족을 모두 데리고 이 산으로 이 가겠습니다. 그리고 또한 이 중소기업의 우리 사장님들이 좋은 상품이 있는데 광고료가 너무 비싸서 이 판로를 찾지 못하시는 이런 분들은 허프로한테 언제든지 이 광고를 실어달라고 하면 허프로가 무료로 실어드릴 것을 분명히 약속을 드립니다. 다만 그 물건이 이 검증이 되고 에이에스가 백 퍼센트 완벽하게 돼야지만 이 허프로가 이 방송을 해드린다는 점은 이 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의 물건은 뭐냐면 정말 이거 신세계입니다. 뭐 우리 시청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번에 S클래스를 뭐 한 대 또 샀습니다. 사가지고 우리 맥켄토, 아, 우리 한 대표님께서 제 차에 이 장착을 해줬습니다. 장착을 하고 제가 하루 정도 다녔는데 그러니까 무료로 장착을 해주셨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런데 제가 이 차에서 <laughs> 실행을 해보니까 정말 이 환상이더라고요. 뭐 넷플릭스서부터 영화, 그리고 뭐 유튜브, 음악, 진짜 별의별 게 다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이거 참 제품이 좋다 해서 조금 있으면 이제 영상이 이 나갈 겁니다. 영상을 상세히 보시면 되고, 지금 포털 사이트에 이 클릭을 스마트 에이 이백 플러스 찍으면 지금 팔리는 금액이 뭐 보통 오십팔만 원, 오십구만 원, 육십일만 원 이렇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카카오토 시청자분들한테는 삼십구만 칠천 원에 이 판매를 하신다고 이 저한테 약속을 하셨습니다. 지금 우측에 이 핸드폰 번호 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더보기에 이걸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 이 세 명, 그러니까 추첨을 통해서 이 세 분한테 이 무료로 이 스마트 에이 이백 플러스를 이 장착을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경제가 상당히 많이 어렵습니다. 중소기업 사장님들 허프로가 무료로 전부 다 내드릴 테니까 언제든 화이팅 하시고요. 자, 중소기업 화이팅! 지금서부터는 영상을 한번 즐감을 해보십시오. 아주 깜놀하실 겁니다.
안녕하세요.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. 오늘은 다른 게 아니라 제가 뭐 좋아하는 스포츠카 지티를 한 대 팔고 이번에 이제 S클래스를 이 구매를 했습니다. 그런데 고맙게도 이 메캔투 코리아 우리 대표님께서 제 차에 스마트 에이 이백 이 플러스를 여기다 장착을 해줬는데 저는 사실상 이게 뭔가 싶었습니다. 제 차에 장착해보기는 처음입니다. 사실상 무료로 이 장착을 해줬습니다. 왜 그러냐면 제가 계속 무료로 이 피피엘을 해드렸기 때문입니다. 또 우리 시청자분들 이걸 아셔야 됩니다. 수입차는 막 개조를 하고 막 이렇게 하시면 사실상 에이에스 받는데 문제가 많습니다. 하지만 이 스마트 에이 이백은 개조를 하지 않습니다. 개조를 하지 않고 이렇게 유에스비에다가 포트를 하나 연결해서 쓰시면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자, 그럼 제가 이제 조명을 끄고 이 스마트 에이 이백 플러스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, 어떤 신세계를 보여주는지 제가 지금부터 확실히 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, 시동을 키면 한 연동하는데 한 삼십 초 정도 걸리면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. 이 화면이 나오는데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 손을 댈 필요가 없습니다. 저는 사실상 영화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영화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성으로요. 헤이 구글, 넷플릭스 스파이더맨 틀어줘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음성으로 지금 영화가 이제 나옵니다. 제가 어두운 데 들어와 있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. 화질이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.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 한번 켜볼까요?
Thanks.
No problem.
Hey, you.
이런 식으로 이 영화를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다른 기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헤이 구글, 유튜브 틀어줘. 지금 현재 유튜브가 나왔습니다. 제 거 카카오톡으로 한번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카오토 허프로 겁니다. 이 카카오토 대표 허프로입니다. 제게 이렇게 영상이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별의별 걸 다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이, 이 스마트 에이 이백 플러스만 장착하시면 음악이고 뭐 다 들을 수가 있습니다. 다른 거를 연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헤이 구글, 카카오 내비 틀어줘.
카카오내비 앱을 열겠습니다.
헤이 카카오, 가까운 주유소 알려줘.
몇 번째 장소로 길 안내할까요?
첫 번째 장소.
조리읍 오산리 오성주유소로 길 안내 시작합니다.
자, 이렇게 음성으로 모든 내비가 다 나옵니다. 헤이 카카오, 경로 취소.
현재 안전운전 모드입니다.
자, 경로를 이제 제가 취, 취소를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음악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헤이 구글, 이승철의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 틀어줘.
알겠습니다. 유튜브에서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. 이승철 재생 목록을 재생합니다.
야, 이거는 진짜 지금 나오는 거 보시죠? 이 환상입니다. 안 되는 게 없습니다. 그냥 목소리 하나면 다 됩니다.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음악과 영상을 이 동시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음악 감상 잠깐 하겠습니다. 크, 이승철 정말 노래 잘합니다. 취약한 단점이 하나 있다면 운행 중에도 이 된다는 얘기입니다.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은 제가 막 설치를 막 하고 왔습니다. 막 설치를 하고 왔는데 제가 하고 온 지가 지금 한 1시간 정도 됐는데 저 같은 사람도 이렇게 사용하기가 아주 쉽습니다. 모든 어플이 보시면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. 모든 이 어플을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사실상 핸드폰 같은 경우는 이 사용을 하다 보면 화면도 작고, 그리고 운전하면서 전화가 오면 또 내가 전화도 받아야 되고 이렇습니다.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. 아니, 핸드폰하고 연동되면 기본 되지 않아? 핸드폰의 기본 연결되는 것은 뭐냐면 그냥 음악 정도 블루투스로 들을 수 있고, 나머지 이런 넷플릭스 이런 거는 아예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. 티맵 역시 마찬가지고 라디오, 티비, 뭐 영상 모든 게 가능합니다. 영화를 예를 들어서 좀 더 세밀하게 찾고 싶다 하시면 넷플릭스를 누르십시오. 넷플릭스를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영화가 상당히 굉장히 많습니다. 한참 인기 있었던 이 스카이캐슬이죠. 다, 다 나옵니다. 뭐 안 되는 게 없습니다. 이 보시면 영화도 굉장히 많습니다. 보시면 내가 기다리는, 누구를 기다린다든지 할 때 이렇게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여기서 뭐 핸드폰 조그만 거 보고 있느니 그냥 바로 그냥 켜서 이 영화를 볼 수 있는 이런 것입니다. 마지막 찬스입니다. 삼십구만 칠천 원입니다. 이 중소기업 탄탄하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.